시편 일 편에서 오 편까지 말씀. 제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갓바람에 흩날리는 겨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그때에 얼굴을 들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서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제이 편. 어찌하여 문나라가 공모하며 어찌하여 문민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나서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꾸며 주를 거역하고 기름 부음 받은 분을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이 족쇄를 벗어 던지자, 동여맨 이 사슬 끊어버리자 하는가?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이 웃으신다. 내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 마침내 주께서 분을 내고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호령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거룩한 산 시온 위에 나의 왕을 세웠다 하신다. 나 이제 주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내게 청하여라. 문나라를 유산으로 주겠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내 것이 되게 하겠다. 내가 그들을 철퇴로 부술 때에 질그릇 부수듯이 부술 것이다 하셨다. 그러므로 이제 왕들아, 지혜를 배워라. 땅 위에 있는 통치자들아, 경고하는 이 말을 받아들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주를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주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다. 제삼 편. 주님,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 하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셀라. 삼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의 방패, 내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나를 떳떳하게 살게 해주시는 분이시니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주께서는 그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셀라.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렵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아, 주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빨을 부러뜨리셨습니다. 구원은 주께만 있습니다. 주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셀라. 제사 편. 나의 옳음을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에 주께서 나를 너그럽게 보아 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백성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려느냐? 언제까지 거짓된 것을 따라가려느냐? 셀라. 주께서는 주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들어주신다. 두려워 떨어라. 죄를 짓지 말아라. 잠자리에 누워 깊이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려라. 셀라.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를 의지하여라. 수많은 사람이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 주십시오. 주님, 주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보여 주십시오. 하고 빕니다. 그러나 주께서 나에게 안겨주신 기쁨은 햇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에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 오 편. 주님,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 하소연을 살펴 주십시오. 이 탄식 소리를 귀 담아들어 주십시오. 나의 임금님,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기도를 드리니 주님, 새벽에 드리는 나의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새벽에 내가 주님께 사정을 아뢰 준비를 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주께서는 죄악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죄악은 주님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교만한 자들 또한 감히 주님 앞에 나설 수 없습니다. 주께서는 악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을 모두 미워하시고 거짓말을 일삼는 자들을 멸망시키시고 피를 흘리는 것과 속이기를 좋아하는 자들을 몹시도 싫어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의 크신 은혜를 힘입어 주의 집으로 왔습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성전 바라보며 주께 엎드립니다. 주님, 나를 대적하는 원수를 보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 앞에 주의 길을 환히 열어 주십시오. 그들의 입은 믿을 만한 말을 담는 법이 없고 마음은 썩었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혀는 언제나 아첨만 일삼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정죄하셔서 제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들이 저지른 많고 많은 허물을 보시고서 그들을 주 앞에서 쫓아내십시오. 그들은 주님을 거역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뻐하고 길이길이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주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 주께서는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큼직한 방패처럼 그들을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아멘.